안녕하세요. 오늘은 짬뽕 파스타를 만들 건데 볶음 짬뽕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근데 이제 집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식자재들로 만들어 볼 건데 파스타 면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짬뽕에는 양파가 필수겠죠? 한 4분의 1 정도를 넣어줄 거예요. 이 정도 사이즈. 파프리카를 넣어줄 건데, 와, 오늘 파프리카를 사러 갔는데 너무 놀랐어요. 이게 지금 하나당 2,900원이에요. 미쳤어요, 가격이 지금. 파프리카 손질은 이건 저만의 스타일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저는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씨가 안 빠지게, 흩날리지 않게. 이게 되게 흩날리면 되게 지저분하거든요. 똑같이 이걸 다 넣진 않을 거고요. 얘들은 아웃. 요거만 쓸 겁니다. 요 정도. 표고버섯 슬라이스 해줄게요. 그리고 꽈리고추. 얘는 너무 싸서 좋아요. 마트 가니까 40g에 400원이던데. 꽈리도 이만큼. 마늘은 한 3알 정도를 편으로 썰어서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새우. 집에 뭐 다들 흔히 있는 식자재죠. 다들 뭐 야식으로 뭐 감바스 먹고 이러니까. 한 새우는 4마리 정도. 해동을 할 때 빠르게 쓰려면은 흐르는 물에 해동을 해주세요. 흐르는 물에. 그냥 뭐 천천히 뜨고 쓸 거면은 그냥 물로 부어놓고 그러면 알아서 녹아요. 그리고 이따가 플레이팅용으로 쓸 이제 특수야채라고 하죠. 물에 몇 마리씩만 넣어 놓을게요. 얘네들은 뭐 짬뽕의 맛을 좌지우지는 하지 않지만 좌지우지. 얘는 radish예요. 얇게 해서 얘도 물에 담가 놔줄게요. 제 인스타를 보시면은 플레이팅 할 때 이거 radish하고 red sorrel은 항상 써요. 되게 색감이 좋거든요. 이걸 쓰면. 이거 뭔가 빼먹은 것 같지? 이게 단가 보다. <laughs> 간장과 고춧가루와 이제 밴더불 소스 이렇게만 있으면은 짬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물이 끓어요. 바로 소금을 넣어 줄게요. 총 30g을 넣어줍니다.
볶음 짬뽕 파스타에 넣을 면은 부카티니라는 파스타예요. 까보면은 한 가닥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뚫려 있어요. 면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약간 스파게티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이 구멍으로 소스가 다 들어요. 어마어마하게 맛있어요. 이게 면에 다 소스가 배는 거기 때문에 구멍이 이렇게 다 송송 뚫려 있습니다. 신기하죠? 7분 정도 삶아주면 될 거예요. 자, 이제 면을 구출해 볼게요. 오, 아주 딱 봐도 짬뽕이랑 잘 어울릴 것 같죠? 면 굵기가? 짬뽕 파스타를 하니까 일부러 이 면을 선택을 했어요. 딱 봐도 약간 오동통통하니 짬뽕 같이 생겼어요. 여기다가 또 치킨 분말을 넣어줄 거예요. 마법의 육수. 자, 이건 이제 끓게 냅두고 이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불을 켜고 요리용 올리브오일을 넣어주고 양파랑 파프리카를 먼저 볶을게요. 얘네들을 먼저 익혀줘야 돼요. 다른 애들은 빨리 익기 때문에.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계속 볶아줄 거예요. 이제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면 이제 이 단내가 올라오죠. 양파 단내. 여기다 이제 표고를 넣고 꽈리도 넣어줄게요. 새우 4마리, 편 썰어 놓은 마늘, 그리고 페페론치노 두 알도 이제 넣어줄게요. 이거 진간장을 살짝 둘러줍니다. 한 숟갈, 한 숟갈 정도, 이 정도. 한번 볶아줍니다. 아, 벌써 색깔이 그냥. 여기다 이제 면을 넣어줍니다. 오! 이거는 육수를 좀 넉넉하게 넣어줄 거예요. 왜냐면은 이 양념이 이 구멍 안에까지 가득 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팬더 굴소스. 오오오오, 많이 들어갈 뻔했어. 그리고 고춧가루, 후추. 자, 이제 맛있게 볶아주면 끝이에요. 면이 막 살아있는 것 같아. 오동통통하니. 오, 사이어인. <laughs> 오, 후추를 좀 더 뿌려줘야 돼. 아, 차차차. 내가 계속 아까 뭐 안 가져온 것 같다 했잖아. 대파를 넣고 왔어, 대파를. 하... 맛은 볶음 짬뽕인데 비주얼은 야키우동이네. 색감 너무 좋다. 이게 빈틈없게 이게 하나씩 다 꽂아 넣어줘야 돼요. 뭔가 빈 공간이 형성이 되면 안 돼.
아따. 아, 향이 미쳤어. 비빔도 한번 부카티니를 한번 접해보시죠. 어? 이건 내가 먹을게. <laughs> 이거는 야채들이랑 먹으면은 맛있어요. 면 식감이 되게 오독토독하고, 그리고 여기 안에까지 양념이 다 배가지고 지금 간이 완벽해요 아주.
면이 진짜 식감이
면이 신기하지 식감이.
안에 빈 게 진짜 다 느껴지네.
근데 이거를 토마토나 크림 소스라면 여기 안에 소스가 꽉 차. 진짜 맛있어. 아, 면이랑 같이 먹었어야 되는데 야채만 남았네. 야채만 먹어도 맛있다.